네, 매주 목요일마다 여러분을 찾아뵙고 있는 북한 새로 읽기 시간입니다. 북한의 주요 현안을 분석하고 전망해보거나 북한 사회를 진단하고 대안까지 제시해봅니다. 자, 오늘도 국민통일방송 데일리 NK 이광백 대표 모셨습니다. 대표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자, 아까 시작하기 전에 올해가 얼마 안 남았다 이런 말씀 해주셨는데, 자, 올해 들어 연이어 미사일을 한 해 내내 발사하고 있는 북한군이 어제도 장거리 미사일을 발사했죠.
그러네요. 네. 네, 지난 12일이었죠.
네.
새벽이었습니다. 이제 또 새벽에 발사하네요. 평안남도 개천에서 장거리 순항미사일 2기를 발사를 했습니다.
네.
서해 상공을 지나서 한 4분 정도 비행을 했어요.
네.
2000km 표적에 명중했다. 일단 북한 당국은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예.
지난 9일에 단거리 탄도미사일 발사를 한 후에 지금 나흘 만인데 앞에서 말씀하셨다시피 지금 올해 들어서 거의 30차례 가깝게 미사일 발사 실험을 연이어 하고 있고요.
네. 야. 네.
대부분은 지금 9월 말부터 10월 중순까지 지금 집중해서 하고 있습니다.
네.
김정은 비서 같은 경우는 최근 진행된 8차례 탄도미사일 발사 훈련 중에 4차례 이상 직접 참관하면서 현지 지도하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이 부분에 대해서 애착을 갖고 있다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네.
자, 그리고 얼마 전에는요, 사실 핵무력 강화를 위한 법까지 제정을 했지 않습니까?
네.
도대체 왜 이렇게 연이어 미사일 실험도 하고 이렇게 이쪽에 집중을 하고 있는 건지 배경과 이유가 궁금합니다.
일단 지금 배경을 몇 가지만 쭉 짧게 나열해 볼까요?
네. 예.
첫 번째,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을 하고 있고 전 세계가 여기에 관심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두 번째, 미중 간 갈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네.
세 번째, 한국의 윤석열 정부가 이제 막 들어섰어요. 뭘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이제 지금 막 계획 짜는 단계죠.
네.
네 번째, 코로나19 대응에 전 세계가 집중하는 시기고, 마지막 다섯 번째, 한반도에서는 지금 한미연합 군사훈련이 벌어지고 있는 시기입니다.
네.
자, 요 다섯 개의 조합을 배경으로 북한 당국은 뭘 하고 있느냐?
네.
한미연합훈련을 명분으로 이에 대응하는 차원의 미사일 훈련을 하고 있는데, 전략적으로는 이때 무기 개발이라든가 실전 배치를 위한 훈련을 하기가 가장 좋습니다. 심지어 핵실험을 해도 국제사회가 공동 대응하기가 쉽지가 않은 상황이라는 거예요.
네.
특히 아까 미중 갈등 때문에 아마 핵실험을 설사 한다 하더라도 유엔 안보리에서 그 제재 결의안 채택을 할 때 중국이나 러시아가 적극 참여하지 않거나 심지어 반대할 가능성도 있는 것이죠.
네. 지금도 이미 일부 그러고 있죠.
그렇죠.
예.
자, 이런 것들을 놓고 볼 때 북한으로서는 전략무기 개발을 위한 집중적 실험에 가장 좋은 시기다, 이렇게 판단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실제로 지난 2016년과 17년 북한이 그렇게 했습니다. 당시 미국 대통령 선거, 한국 대통령 선거가 비슷한 시기에 동시에 진행되는 바람에 북한은 그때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화성 14호, 화성 12호 중장거리 미사일 막 쐈고요.
네.
심지어 2017년 9월에는 6차 핵실험까지 했습니다.
네.
그리고 대륙간 탄도미사일 연이어 발사를 한 후에 국제사회가 대응이 제대로 잘 안 될 그때쯤 핵무력 완성 선언을 한 후에 한 달쯤 후에 남북 대화하자 이렇게 방향을 전환해서 나왔던 적이 있어요.
네. 네. 참
지금이 바로 그런 시점과 비슷해 보입니다.
그렇군요. 보통 한국에서는 인생은 타이밍이다 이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북한이 참 이거 좋은 일에 좀 이런 시점을 이용을 해야 될 텐데 이런 국제사회의 혼란 속에 어쩌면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지금 군사력을 계속 강화하고 있는 건데 사실 김정은 비서가 이렇게 연이은 미사일 실험과 군사력 강화로 얻으려는 게 뭘까 이런 질문을 좀 드려보고 싶어요.
<laughs> 네. 일단 군사적인 목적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네. 네.
짧게 요건 설명을 드릴게요. 새로 지금 전략군이 편제돼 있는데 이 전략군 편제를 새로 하고 나서 실전 훈련이 필요합니다.
예.
지금 이번은 바로 그런 전략군 전투 능력을 평가하는 실전 훈련 차원의 미사일 발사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단순히 무기 개발 수준의 실험은 아니다. 전략군의 실전 배치 훈련이다.
네.
요 점이 좀 눈에 띄고요.
네.
그다음에 올해 말과 내년 초에 이제 동계 훈련을 군사적으로 진행해야 되는데 동계 훈련 진행 전에 최종 점검 훈련을 겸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미연합훈련을 하고 있으니까요. 그거에 대한 대응 훈련 차원으로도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아. 네.
자, 군사적으로는 그런데 국내 정치적 목적은 뭐냐? 지난 10월 10일 당창건 이래 오전에 간부들을 모아놓고 기념 강연회가 있었다고 합니다. 참가 대상자는 중앙당, 국방성, 내각, 국가보위성, 사회안전성 등 주요 기관의 간부들을 다 모아서 했어요. 근데 이 중에 특히 비서급 교육도 있었는데 이 비서급 교육의 강연 자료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네.
김 위원장이 지난 10년 위대한 혁명 영도 아래 전 세계가 두려워하는 핵무력 국가가 될 수 있었고 후손들에게 전쟁이 없는 나라를 물려줄 수 있게 됐다. 이런 내용이 강연 자료에 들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난달에 있었던 핵무력 정책 법제화, 이것은 김정은 위원장이 집권한 이후에 10년 동안 가장 큰 성과였다. 이렇게 교육을 했다는 겁니다. 이것을 확실히 이번 실험에서도 이 차이를 보여주는데요.
예.
이번 훈련 특징이 뭐냐. 그동안에는 미사일 발사 명령을 이제 실험을 할 때 총참모부가 내렸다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이번에는 핵무력 법제화에 따라서 핵무력은 이제 최고사령관이 모두 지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결정권이 있죠. 예.
그래서 이번 미사일 실험은 최고사령부가 직접 내렸습니다. 핵무력은 국무위원장의 유일적 지휘에 복종한다는 핵무력 정책 법령에 따른 것이죠.
네.
자, 이런 걸 놓고 볼 때 아, 핵 보유국을 만들었다는 김정은 위원장의 10년 업적 쌓기의 일환으로 지금 집중적으로 미사일 발사를 하고 있다고 봅니다.
네. 네, 일단 이렇게 국내 정치적 목적으로도 이런 군사력을 활용하고 있는 건데요. 혹시 대외적인 목적이 있다면 그건 뭐라고 볼 수 있을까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표면적으로 조금 부드럽게 표현한 건 뭐냐면 전쟁을 억제하겠다는 거죠.
예.
아까 그 강연 자료도 그 얘기 나왔잖아요.
네.
전쟁 없는 나라를 만들어 놓은 것이 가장 큰 성과다 이런 표현을 썼는데 그런데 조금 공격적인 의미로는 핵과 미사일을 갖고 있으니 우리를 공격할 생각을 하지 말라.
건드리지 마. 뭐 이런 건가요?
그렇죠. 이런 차원의 대외적 시위 목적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예. 네.
또 문제는 최근에는 그런 수준을 뛰어넘어서 주변국을 위협하거나 그 위협을 통해서 여러 가지 이득을 얻으려는 이런 공격적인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걸 공격력으로 사용할 뜻도 있다는 식의 발언을 얼마 전부터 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2021년 1월 달에 김정은 비서가 전술핵이라는 걸 처음으로 언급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네.
그동안에는 미국까지 닿는 장거리 미사일에 핵을 탑재해서 뭐 미국이 우리를 공격하지 못하게 하겠다, 이게 명분이었는데 전술핵을 갑자기 언급하기 시작했어요. 이것은 그냥 단거리 미사일에 핵을 조그맣게 실어가지고 한국을 직접 쏠 수도 있다는 이런 협박인 것이죠.
예. 와, 참.
그래서 이번 미사일 발사의 경우에는 단거리 탄도미사일이 훨씬 많습니다. 이것은 한국을 직접 위협하는 무기죠. 이런 점은 대외적 위협 수위가 정도가 높아졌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그동안에는 체제를 지키고 전쟁을 억제하는 방어적 무기로 핵을 계속 이야기를 했는데 전술핵 얘기 나오고 단거리 탄도미사일 쏘고 이런 걸 봤을 때 핵무기의 정치적 의미가 달라졌다 이렇게 봐도 될까요? 네.
뭐 기존에는 사실상 약간 수동적이고 방어적인 의미에서 핵무기 얘기를 늘 했던 것 같아요.
예.
국제사회의 어떤 무력에 대한 뭐 압박감 이런 걸 느꼈었나 보죠.
예.
근데 이제 최근에는 어쨌든 일단 핵실험에 성공하고 중장거리 미사일 개발이 자꾸자꾸 수위가 높아지면서 현재까지는 단정할 수는 없지만 필요할 경우에는 언제라도 선제 공격을 할 수 있다는 식의 주장을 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예.
특히 핵무력을 법으로 만들면서 핵무기와 미사일을 둘러싼 공격적 발언이 자주 나타나고 있어요.
네. 네.
이렇다면 이제 핵 보유국이 된 이후에 김정은 정부는 핵을 다른 의미로 보기 시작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네. 네. 자, 그런가 하면 핵무력을 이렇게 법제화하고 공격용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식의 발언을 내놓은 이 상황에서 좀 내부적인 혼란이 있다 이런 얘기도 들리는데 어떤 얘기인가요?
굉장히 중요한 보도가 얼마 전에 있었는데요.
예.
지난해 12월 30일 전략군사령부, 국방성, 총참모부 등 군 주요 간부 대상의 강연회가 있었는데요.
네.
여기서 혁명영도 10년 총화를 위해서 핵무력을 법제화하겠다, 핵무력 법제화가 필요하다, 이런 내용을 그때부터 언급을 했다고 그래요.
예.
이미 꽤 오래 전이에요.
네.
그래서 이후에 군 총정치국과 국가보위성 간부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매우 면밀하게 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뒷조사를 포함해서. 그래서 사석에서라도 핵무력 법제화에 대해서 혹시 비판적인 의견을 가진 사람들이 확인되면 명단에 올려서 지속적으로 감시하다 하라.
네.
이런 지시가 있었고 실제로 그렇게 해왔다는 거예요.
그렇군요.
그리고 그로부터 한 8개월 지난 8월까지 군수공업부, 전략군 등 핵 관련 기관 간부와 가족 약 3,000명 정도가 숙청이 돼서 정치범 수용소에 수감된 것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네. 와.
그러니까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가가 이제 굉장히 궁금한데 핵무력 법제화와 군 관련, 특히 전략군이나 군수공업부 관련 그 주요 간부라든가 가족 3,000명이 숙청까지 돼야 될 일이 뭐가 있을까 그 궁금증을 자아냈는데 어쨌든 내부에 이런 혼란이 있다는 건 분명해 보입니다.
그렇군요. 네. 그러게요. 네. 도대체 어떤 생각을 했길래? 아. 네. 어떤 생각을 했길래 이렇게 정치범 수용소에까지 갔는지 또 안 여쭤볼 수가 없네요.
네, 이제 아마 이런 얘기들이 오고 갔다고 그래요.
네.
사실 우리가 보면 이게 거창한 얘기가 아닌데 북한에서는 큰 문제인가 보죠.
네네.
핵무장 법제화에는 위험 요소가 있다라거나 시기가 좋지 않다.
네.
뭐 그 핵무장을 한다 하더라도 시기가 좋지 않다.
예.
법제화 시기가 라거나 전쟁을 억제하는 무기라고 하지 않았느냐. 어? 근데 공격용 무기?
어.
라는 식의 생각을 가진 사람들은 모두 포함됐답니다.
예. 어.
이걸 보면 오랜 기간 이제 핵무기가 필요한 이유와 논리를 개발해서 지난 막 십몇 년간 계속 반복해 왔잖아요. 전쟁 억지력, 전쟁 억지력 막 이렇게 계속 해왔고 마치 방어용인 것처럼 이제 주장을 해왔지만 지금 최근에는 약간 논조가 달라지고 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스스로 논리를 뒤집어야 하는 상황이죠.
그렇죠.
그러면 오랫동안 그 논리에 이렇게 익숙하고 적응한 사람들로서는 자연스럽게 혼란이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이죠.
네. 나올 수 있는 의문들이죠, 사실. 네.
사실은 이게 이번 처음 아니고요. 옛날에 북한에서는 남북 동시 유엔 가입 반대한다.
네.
이것을 몇십 년간 계속 주장해왔어요.
아. 네.
외교 전략으로. 왜냐?
네.
남북 영구 분단이 되니까 유엔 동시 가입하면 안 돼.
음. 안 돼. 아.
통일돼가지고 나중에 한 나라로 가입해야 돼.
<laughs> 괜찮은 명분이었네요.
이런 주장을 했거든요. 근데 1990년 초에 소비에트를 비롯해 전 세계 사회주의 나라가 무너지니까 북한이 갑자기 이걸 바꿉니다.
네. 아.
유엔 동시가입이라도 하자.
예. 하자.
91년에 갑자기 그 내부에서 얼마나 혼란이 있었겠어요.
아.
근데 아무도 얘기를 못했겠죠.
그랬을 것 같아요. 그렇군요.
그리고 또 하나 전면 개방 자유왕래.
네.
이것도 90년대 초까지 북한이 계속 외쳤거든요. 우리는 하나다. 남북은 서로 통일해야 되니까 전면 개방하고 자유롭게 왕래하게 합시다.
음. 네.
이거 북한이 주장했던 거거든요.
네.
지금은 철조망을 치고 사람들이 밖에 나가는 거 어떤 것도 안 하고 국제통화도 못하게 하고 이러고 있잖아요.
아, 그러게요. 봉쇄하고. 네. 참.
그러니까 전면 개방 자유왕래를 거부하고 있잖아요. 이런 모순과 혼란이 이럴 때 늘 발생해오기도 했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자, 그렇다면 지금 사실 북한이 약간 논조를 바꿔서 우리가 이걸 공격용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식으로 얘기하고 있는데 실제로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사실 갈 길은 좀 멉니다.
네.
예를 들어서 미국을 공격하기 위해서는 기술적으로 해결해야 될 것이 조금 있어요.
예.
미국 본토를 타격할 수 있는 미사일 기술, 그러니까 사정거리는 좀 늘려놨어요.
네.
다만 이게 먼 거리를 가려면 대기권을 밖으로 벗어났다가 다시 또 대기권 안으로 들어와서 땅으로 떨어지도록 그렇게 돼 있습니다.
음. 오. 네.
그래야 먼 거리를 가죠.
네.
그런데 지금 북한 미사일 기술 가운데에는 대기권 밖으로 벗어날 수는 있다 하더라도 다시 대기권 안으로 들어올 때는 미사일이 타버립니다.
음. 네. 마찰이 심하니까요.
그렇죠.
예.
그걸 타지 않도록 만드는 그 기술과 관련된 것은 아직은 개발하지 못한 것으로 알려져 있거든요.
음.
그래서 대기권 진입 기술, 요걸 어떻게 할 거냐, 요거 숙제가 하나 남아 있고요.
음. 네.
또 핵으로 한국을 공격하기 위해서는 단거리 미사일에 핵을 탑재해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 핵 크기를 훨씬 줄여야 됩니다.
그렇죠.
중장거리 미사일보다 작은 핵탄두를 실어야 되는데 이 핵 소형화 기술이 아직 완성되지는 않았습니다.
음.
그래서 현 단계에서는 그와 같은 기술을 개발을 하기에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고요.
네.
또 만약 그와 같은 기술을 개발할 경우에는 그럼 실제 공격할 수 있느냐, 실제 사용할 수 있느냐, 이것도 쉽지는 않습니다.
음. 음.
왜냐하면 현재 24시간 북한 전역을 인공위성 장치라든가 아니면 소형 정찰기들이 한반도에 떠서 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래서 이걸 벗어나기가 어려워요. 만약에 실제 발사를 위해서 핵미사일이 지상에 떠오른다, 그리고 발사를 준비한다.
네.
아마 그 순간 아마 한국과 미국 당국의 순항미사일에 의해서 아마 그 발사조차 못하고 아마 타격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음. 네. 음. 네.
그리고 또 만약 발사 전에 타격받지 못할 경우에는 발사 직후에 한반도에 배치된 요격 미사일이 날아와서 초기 단계에서 아마 핵미사일을 타격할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음. 네.
만약 거기서 벗어났다 하더라도, 벗어날 확률이 높진 않지만 요격 미사일이 미국 본토나 한국 본토에 또 있습니다.
음. 예.
그래서 지상으로 낙하하려는 그런 핵미사일을 또 요격하게 될 겁니다.
네.
그래서 여러 단계로 준비된 미사일 방어 체계를 뚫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가능성이 낮다 하더라도 뚫었다.
그렇군요. 예.
그래서 한국이나 미국 본토에 핵미사일이 떨어진다.
아.
아마 그 순간 그 즉시 아마 김정은 비서 제거 작전이 실행될 겁니다.
네.
그러니까 김정은 비서가 자신의 목숨과 맞바꾸지 않는 한 핵을 실제로 발사하기는 어려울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아, 지금 말씀해 주신 내용들이 참 청취자분들도 아, 그런 일이 일어날까 걱정된다 막 이렇게 좀 위기감이 드실 것 같은데, 자, 이런 사실을 사실 김정은 비서가 모를 리가 없거든요.
<laughs>
근데 왜 이러는 걸까요?
솔직히 말하면 무기로 엄밀히 말하면 폭력으로 인민에게 충성심을 강요하고 있는 셈이잖아요.
네. 음. 네.
우리가 핵 보유국이 됐고 전쟁 없는 세상을 만들 거고 뭐 등등등, 이게 김정은 총비서의 지난 10년 최고의 업적이다, 이렇게 충성심을 강요하고 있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음.
또 주변 국가에게 이걸로 겁을 줘서 이득을 취하려는 전략이잖아요.
음.
심지어 좀 과장까지 해요.
네.
사정거리가 뭐 좀 더 뭐 원래 기술보다 더 길게 사정거리를 과장하거나 아니면 실패한 듯한데 성공한 것처럼 얘기를 하거나 등등등 이렇게 과장까지 해가면서 위세를 과시하고 있는데 이게 대단히 좀 유치하지만 어쨌든 근데 이런 방식으로는 사실 성과를 얻기 어려울 겁니다.
네. 그렇죠. 네.
인민들도 이미 핵으로 인민들 배를 불릴 수는 없기 때문에 불만이 잔뜩 쌓여가고 있다는 거고요. 주변 국가에서는 그것 때문에 겁을 먹는 게 아니라 아마 주변 국가에서는 그거에 대한 대응을 더 강력하게 할 거예요. 그러면 그런 거 있죠. 무기 개발에 경제 발전을 할 때 쓰는 돈을 무기 개발에 쓰는 것 정도는 부담스럽지만 아마 결국은 무기도 경제력이기 때문에 북한의 40배나 더 많은 경제력을 자랑하는 한국이 본격적으로 무기 준비를 대응한다면 아마 북한은 따라가기 어려울 겁니다.
아깝죠. 예. 예. 네, 거기에 또 군사력 1위인 미국까지 지금 같이 동맹을 맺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게 서로 출혈 경쟁이다.
네. 아, 그러겠네요. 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길 수 없는 싸움이라는 것을 아마 김정은 정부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네. 그러니까요. 네. 자, 부디 오늘 저희가 북한의 미사일 발사 배경과 의도에 대해서 좀 살펴봤는데요. 모두가 답을 알고 있는 이 문제가 속히 평화적으로 해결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광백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